첫 수입의 절반을 엄마께 드렸습니다. 손태진의 충격 고백에 미우새 스튜디오가 얼어붙었다. 어머니의 반응은 모두를 놀라게 한 재테크 만렙 관리법 공개. 첫 수입 반은 엄마에게 드렸습니다. 손태진, 이 한마디로 스튜디오 공기를 뒤집다. 지난 방송된 SBS 예능 미운 우리 새끼, 마이 리틀 올드보이. 스튜디오는 늘처럼 웃음으로 시작했지만 손태진이 입을 여는 순간 완전히 정적이 흘렀다. 제가 첫 수입의 절반을 어머니께 드렸습니다. 그의 담담한 목소리는 스튜디오에 있던 모든 사람의 시선을 단번에 빼앗았다. MC 신동엽은 눈을 크게 뜨며 말했다. 절반이나요? 진짜 반? 손태진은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미소 지었다. 왜 그는 절반을 건넸나? 어머니가 저를 여기까지 키워주셨잖아요. 방송 자막에는 효심 폭발이라는 문구가 떠올랐지만 실제 분위기는 그것보다 훨씬 묵직했다. 손태진은 이어 설명했다. 어머니가 저를 늘 믿어주시고 음악한다고 힘들 때도 아무 말 없이 응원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첫 수입을 받았을 때 가장 먼저 생각난 사람이 엄마였습니다. 이 말에 스튜디오에 있던 미우새 어머니들 모두 고개를 숙이거나 입술을 깨물며 감격하는 모습이었다. 한 어머니는 이렇게 말했다. 저런 아들 어디 있어요? 그런데 진짜 충격은 어머니의 반응이었다. 그래, 잘했다. 그런데 너 절반은 너무 많다. 손태진은 그날 어머니가 했던 첫 번째 한마디를 그대로 따라했다. 태진아, 절반은 너무 많다. 이 말에 스튜디오가 한 번 더 술렁였다. MC 서장훈은 소리쳤다. 아니, 이건 드라마에 나오는 대사잖아. 그러나 다음에 이어진 어머니의 행동이 모든 것을 뒤집었다. 어머니의 재테크 클래스 공개. 아들아, 이건 내 돈이다. 잘 굴려줄게. 손태진이 털어놓은 비하인드는 그야말로 스튜디오 전체를 경악하게 만들었다. 그의 어머니는 수입 절반을 건네받자마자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엄마가 잘 보관해줄게. 아니, 보관만은 아니고 불려줄게. 신동엽은 손바닥으로 책상을 치며 외쳤다. 아, 이건 그냥 어머니가 고수야. 어떻게 관리했나? 미우새 어머니들도 입을 다문 철벽 재무 전략. 손태진은 어머니가 어떻게 돈을 관리했는지 구체적으로 말했다. 모든 지출을 3등분. 생활비, 비상금, 미래 투자금. 한 달 지출 요약표를 직접 엑셀로 정리. 어머니는 무려 손태진의 소비 패턴까지 분석했다. 사용 내역을 매달 브리핑. 손태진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태진아, 지난달엔 외식이 너무 많았다. 근데 이번 달엔 택시비가 많더라.
이유는 뭐니? 이를 들은 미우새 어머니 3명은 동시에 말했다. 와, 이 집은 이게 가능해? 일정 금액은 어머니 명의 통장이 아닌 손태진 명의 적금으로 전환. 즉, 돈을 받았지만 아들의 미래를 위해 정확하게 아들 이름으로 돌려놓는 방식이었다. 손태진의 고백, 사실 저는 엄마가 무서웠습니다. 웃음 속 깊은 진심. 이 장면은 스튜디오를 폭소로 몰아넣었다. 저는 엄마가 제 카드 내역 보는 게 세상에서 가장 무서웠습니다. 신동엽은 배를 잡고 웃으며 말했다. 아들 돈을 이렇게까지 관리하는 어머니는 처음 본다. 그러나 웃음 뒤에는 아주 깊은 정서가 깔려있다. 아들의 방황을 막고 안정적인 삶의 기반을 마련해주고 불확실한 예술가의 길을 지켜주기 위한 모성의 금융 시스템이었던 것이다. 스튜디오의 탄성, 이 집 모자는 진짜다. 감동과 놀라움이 동시에 폭발했다. 미우새 어머니들은 손태진 어머니를 향해 이런 관리법은 처음 본다 고 혀를 내둘렀다. 그리고 누군가는 조용히 말했다. 이 집은 서로를 진심으로 아끼는구나. 본 기자의 결론. 손태진의 절반 고백은 단순한 예능 멘트가 아니다. 한 가족의 신뢰와 사랑, 그리고 미래에 대한 약속이다. 이 장면에서 다른 어떤 예능보다 단단한 사랑을 보았다. 손태진에게 첫 수입은 돈이 아니라 어머니가 준 길에 대한 감사였다. 그리고 그 어머니는 돈이 아니라 아들의 꿈을 관리하고 있었다. 이 장면은 예능 역사에서도 오랫동안 회자될 것이다. 왜냐하면 그곳에는 가식이 전혀 없는 100% 진짜 가족의 이야기만 있었기 때문이다. 2025년 겨울, 손태진은 노래로만 감동을 준 것이 아니라 삶으로도 우리를 울렸다.